자, 오늘은 이 캐틀벨이라고 하는 운동 도구를 가지고요, 넓적다리 안쪽에 우리 보행, 걸어 다닐 때 진짜 중요한 근육, 내전근을 운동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거는 지금 한 6kg 정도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아령이어도 좋고 적어도 한 5kg 정도를 이상 잡고 하시길 바랍니다. 어깨 넓이보다 훨씬 넓게 벌려서 한쪽은 펴면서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입니다. 그러면 한번 10회에서 15회가 되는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반대쪽으로 되면 또 이렇게 내려오겠죠? 하나. 한 손으로 해도 되고요. 조금 무거우면 두 손을 잡고, 둘, 셋. 일어나면서 이 근육이 쓰여지면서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로 오늘은 한 10회에서 15회씩 좀 배를 꽉 잡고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게 해서 천천히 호흡해 가면서 한번 3세트에서 5세트 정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